노 전 대통령의 투신 전후 행적과 관련해 세 차례 경찰 조사를 받은 이 경호관은 그때마다 진술을 바꾸고 있고 경찰은 그의 진술에 의존해 허술한 결과 발표를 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다. 이 경호관은 투신 때까지 함께 있었다. 정토원에 다녀와 보니 사라졌다. 등산객을 저지하고 와보니 사라졌다라고 진술을 번복해왔다. 27일 김해 봉하마을을 찾은 이원욱 경남지방경찰청장은 기자들과 만나 노 전 대통령이 심부름을 시켜 경호관이 자리를 비운 사이에 투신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다. 그는 노 전 대통령이 30분간 혼자 있었다며 이같이 말했다. 경호관을 정토원으로 심부름 보낸 사이 혼자 있다가 투신했다는 것. 이 청장은 통화기록과 경호관의 진술, 시간대 등으로 미뤄 그렇게 추측된다고 말했다. 경찰은 노 전 대통령의 투신 시점을 전후해 이 경호관이 놓쳤다, 보이지 않는다는 무전보고 내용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 청장에 따르면 노 전 대통령은 23일 오전 6시 14분께 부엉이바위에 도착해 담배 얘기를 한 뒤 6시 17분에 경호관에게 정토원 원장이 있는지 확인해보라고 말했고 경호관이 모셔올까요? 라고 묻자 그냥 확인만 해봐라고 심부름을 시켰다고 설명했다. 이 청장은 또 경호관이 없어진 노 전 대통령을 찾다가 발견한 것이 오전 6시 45분이라며 경호관이 노 전 대통령을 발견한 뒤 업고 내려와 차로 병원으로 이송했다고 덧붙였다. 5월 24일에 경찰 브리핑에서는 노무현이 정토원에 들렀다는 사실이 전혀 언급되지 않았다. 그런데 5.
25일 수사관도 아닌 천호성 전 청와대 홍보수석이 꼼꼼해 보이는 시간표를 내놓았다. 5시 50분분 사저 출발, 6시 20분분 부엉이바위 도착, 6시 25분 부엉이바위 출발, 6시 30분 정토원 입구 도착, 6시 35분 정토원 출발, 6시 40분 부엉이 바위 도착, 6시 45분 투신. 정토원 원장과 정토원 관계자의 말을 들어보거나 자살하려는 사람의 의중을 살펴보거나 거리와 시간을 따져보면 오히려 천호성 전 수석의 설명이 경찰의 최종 발표보다 일견 더 합리적으로 보이기도 한다. 5월 26일 천호성 수석은 노 전 대통령이 서거 당일 봉화산을 오르면서 경호원에게 정토원에 가보자고 말했고 두 사람은 6시 30분쯤 정토원에 도착했다고 밝혔다. 경찰 발표와 정면 대치된다. 놓쳤다라는 말이 매우 수상하다. 수사의 초점을 노무현이 경호를 받지 못한 31분에 맞추고 있다. 이것은 수사의 핵심이 아닌데도 경찰은 국민의 관심을 이런 곳으로 돌렸다. 경호원이요. 23일 오전 6시 20분경 봉화산을 등산하던 등산객 중 한 명을 만났다는 진술도 이미 나왔다. 당시 리시버를 착용하고 있는 경호원으로 보이는 사람과 약 30m를 함께 걸으며 이야기했다. 이는 무슨 말인가? 대통령이 없어져 찾으러 다니는 경호원이 한가하게 등산객하고 잡담이나 하면서 30m를 함께 걸어갔다는 것인가? 경찰의 최종 발표대로 하자면 며칠 동안 식사도 제대로 못했던 63세의 노인이 40.4m 높이의 암벽에서 자살을 마음먹고 뛰어내렸는데 3시간 동안이나 이리저리 짐짝처럼 옮겨다니면서 살았다는 것도 믿기 어렵다. 여기에 더해 노무현은 추락한 상태에서 30분간 차가운 바닥에 쓰러져 있었다. 그런데 혈흔을 하루가 넘도록 발견 못했다? 암벽에서 추락한 허약한 상태의 63세 노인의 직접 사인은 두부 손상, 그런 상태에서 혈흔이 콩알만큼 나왔다는 것도 믿기지 않는 대목이다.
세영병원을 향해 부상자를 실은 흰색 경호차가 출발한 시각이 오전 6시 47분이라 한다. 경찰은 노무현을 차가 있는 곳까지 이경호관 혼자 자그만치 66m를 업고 왔다고 발표했다. 술 취한 친구를 업고 66m를 걸어가려고 해도 얼마나 힘이 드는데 45m 절벽에서 추락한 성인 남자를 혼자 업고 66m를 2분 만에 녹음을 뚫고 길도 없는 산비탈을 이동했다는 것도 믿어지지 않는다. 30분간 피를 흘린 사람을 66m 혼자 업고 이동했는데 바닥에 피가 안 보인다는 것도 좀 그렇다.